자, 이번 편은 숏턴과 카빙에서 힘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즉 프레스 방법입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숏턴인데, 숏턴에서 하는 동작은 숏턴에 가장 이제 힘을 쉽게 줄 수 있는 방법은 up down 동작입니다. 그래서 몸의 중심을 띄었다가 다운하는 동작으로 어, 발바닥에 힘을 주는 방식으로 이제 첫 번째로 타고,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똑같은 방식입니다. 어, 몸의 중심을 상하 움직임으로 계속 움직여 주되, 어, 훨씬, 확실하게 정확하게 나와야 되는 동작은 우리가 슬라이딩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스키의 힘 전달이 돼야 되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다운을 동작을 했을 때 무조건 스키가 미끄러지는 동작이 나와야 됩니다. 즉 제자리에서 한번 시범을 보이면 다운함과 동시에 발이 가만히 있는 동작이 아니라 다운을 하게 되면 스키가 약간 몸 바깥으로 미끄러지면서 자세를 좀 더 잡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두 번째 연습을 하실 때는 up down 동작을 하면서도 조금 더 바깥으로 슬라이딩 동작이 나올 수 있게 항상 다운인과 동시에 스키는 조금 더 스키는 옆으로 어, 슬라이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스키의 힘을 싣는 방법인데, 어, 스키의 힘은 몸의 중심을 이용해서 상하 움직임을 움직이는 것 같이 어, 눈의 저항으로도 스키의 힘을 좀 더 많이 내가 준다는 느낌보다는 힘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pivoting을 좀 더 사용해서 스키의 top이 계속 턴의 연결을 만들어 주면서 스키의 리듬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힘을 얻는 이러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스키의 프레스를 하는 방식은 몸의 중심을 이용해서 스키의 힘을 전달하는 방식이 있고, 그 다음에 스키가 슬라이딩이 되면서 눈의 저항에 의해서 발바닥이 받쳐주는 느낌으로 또 그걸 이용해서 턴을 하면서 프레스를 똑같이 연결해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연습을 할 때는 몸의 up down 동작을 좀 더 신경을 써주고, 그 다음에 항상 슬라이딩으로 눈의 저항을 두 번째로 느껴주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눈의 저항을 느끼면서 pivoting을 이용해서 힘을 내가 주는 것도 있지만 힘을 내가 오히려 반대로 얻어서 타는 방식을 자꾸 연습을 해주시면 훨씬 더 숏턴의 질이 좋아지게 됩니다.
자, short turn을 탈 때 이제 힘을 좀 더 정확하게 써주려면 short turn은 무조건 모션에서 나온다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Short turn 같은 경우는 내력을 많이 이용한다는 생각으로 몸의 움직임을 조금 더 크게 해주는 동작을 많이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up down 동작도 많이 신경 쓰고 up down에서 나오는 슬라이딩도 많이 신경을 쓰면서 그거에 맞춰서 pivoting 동작을 항상 이제 써준다라고 생각해야지 훨씬 더 자연스럽고 작은 short turn이 나오게 됩니다. 자, 다음은 이제 카빙 동작입니다. 카빙에서 이제 프레스하는 방식인데, 어, 카빙 같은 경우는 제일 중요한 거는 상, 몸의 중심 이동을 이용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 일단 상하 움직임보다는 좌우 움직임이 조금 더 커야 되고, 우리가 항상 바깥발의 힘을 내가 더 주려고 하는 것보다 항상 첫 번째로 중요한 거는 양발의 움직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카빙 short turn이나 rail turn을 이용하면서 같이 발의 움직임을 만들어 주시면 자연스러운 원심력에 의해서 스키의 힘을 많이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카빙 같은 경우는 short turn과 다르게 내가 너무 스키판의 힘을 전달하려고 하는 느낌보다는 양발의 움직임을 이용해서 오히려 거기에서 나오는 원심력을 이용해 주셔야지 훨씬 더 큰 스키의 프레스가 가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동작을 취해 주시는데 이제 첫 번째 프레스 방식은, 어, 턴 안쪽으로 들어가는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세를 잡으면 엣지를 세팅함과 동시에 턴 안쪽으로 몸의 중심을 들어가게 하는, 즉 제자리에서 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움직임을 연습을 하면서 엣지를 세우는 방식이 나오게 되면 자연스럽게 원심력에 의해서 바깥발의 프레스가 강하게 되게 됩니다. 어, 두 번째는 up 동작을, up down 동작을 크게 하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어, 몸을 이용해서 몸의 에너지를 좀 더 스키에 전달하는 느낌으로 up 동작을 크게 하고 다운을 하면서 턴의 안쪽으로 앉아주는 이러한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up 동작 자체도 너무 서 있는 동작은 아니지만 제-, 자연스럽게 쭉 서 있는 동작이 나오다가 턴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깊게 만들어주는 이러한 동작을 해주시면 훨씬 더 쉽게 턴을 하게 됩니다.
자, 다음은 이제 두 가지 방식이 좀 나오게 되는데, 어, 첫 번째는 엣지각을 조금 더 깊게 세우는, 즉 폴 라인에서 골반각을 조금 더 이용해서 골반이 턴 안쪽으로 더 깊게 들어가면서 바깥발의 엣지의 각을 조금 더 많이 세우는 방식으로 힘을 또 강하게 얻을 수 있게 됩니다. 힘을 강하게 준, 카빙 같은 경우는 주는 느낌보다는 오히려 힘을 많이 얻는 쪽으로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지 큰 힘이 발휘가 되기 때문에, 어, 골반을 이용해서 턴 안쪽으로 깊게 들어가는, 그렇게 되면 엣지의 각이 상당히 좋게 됩니다. 근데 장점으로는 강한 엣지를 써서 강한 힘을 얻을 수 있지만, 단점으로는 너무 강한 힘이 이제 만들어지기 때문에 미스가 좀 더 많아지게 되고, 우리가 카빙을 타거나 했을 때 자세가 조금 꺾여 보인다는 이러한 단점은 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상체까지 같이 들어가는, 사실 최종적으로 이제 저희가 동작을 취할 때는 항상 골반이 들어가지는 느낌도 같이 하지만 상체까지도 턴 안쪽으로 같이 들어가줘야 됩니다. 그래서 골반 같은 경우는 옆쪽으로 들어가면서 엉덩이가 땅에 닿는다는 느낌이면, 어, 상체까지 들어갈 때는 상체도 같이 들어가고 골반도 더 들어갈 때 상체는 더 턴의 안쪽을 보면서 오히려 원심력의 크기를 조금 더 많이 만들어주는 이러한 동작을 같이 해주셔야지 훨씬 더 편안한 이제 힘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단점으로는 일단 힘이 카빙, 우리가 골반으로 사용했을 때보다는 조금 약할 수는 있지만 전체적인 조화로서는 자세도 정확하게 좀 이쁘게 잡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바깥발에 걸리는 이런 힘들도 훨씬 더 부드럽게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단계적으로 골반을 이용하는 프레스를 내가 먼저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상체까지 같이 사용하는 이러한 동작들을 연습하시면 훨씬 더 이제 스키의 힘을 얻는 이러한 연-, 동작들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됩니다. 어, 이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하면 숏턴과 카빙 마찬가지로 무조건 스키의 힘을 내가 직접적으로 가하려고 하는 생각은 조금 더 없애도 됩니다. 스키에 계속 가압을 하려고 하는 생각보다는 눈의 저항, 그 다음에 내가 턴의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생기는 원심력, 이런 것들을 잘 이용하면서 타셔야지만 훨씬 더 강한 프레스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바깥발의 힘만 강하게 준다고 해서 바깥발의 힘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이러한 외력을 이용할 줄 알아야 정확한 이제 큰 힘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카빙을 타실 때 이제 항상 턴의 원이 이제 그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원을 그리면서도 내가 항상 힘을 바깥발을 강하게 버티고 있지만 그거를 이제 내가 버티고만 있다는 생각하지 말고 버티면서도 회전이 된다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항상 옆쪽으로 힘을 쓰고 있지만 항상 여기서 턴이 만들어진다라는 생각을 자꾸 해줘야지 우리가 턴의 리듬도 많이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카빙에서의 턴의 느낌은 항상 턴 전반에는 바-, 스키가 몸 바깥으로 나갔다가 다시 폴 라인 이후서부터는 들어와지는 이러한 감각을 내가 느껴야지 오히려 훨씬 더 내가 힘을 주고 빼고가 강해지기 때문에 내가 항상 턴을 할 때는 아, 내가 자세를 잡더라도 원이 그려진다라는 의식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